우리 민족 경전의 삼 대 경전이죠? 삼일 신고. 그죠? 삼일 신고의 천운에 뭐 나오죠? 창창이 뭐라고? 어? 비천이다. 그러니까 아니 저 푸르고 푸른 곳이 하늘이 아니다. 아니 그래요 그래. 그러면 저 검고 현년이 비천이다. 저 검고 검은 저것이 그 위에 있는 것도 하늘이 아니래. 하늘이 아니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그 이 상대적인 세계에서는 그런데 또 한 수 더 떠서 하늘이라는 그 자체는 원래 존재하지 않는데요. 또 한 수 더 올라가서 그렇게 이야기하죠. 그러니까 얘들이 창창 비천이요, 현현 비천이요, 천무 형질이라. 하늘에는 하늘이라는 그런 형도 없고 질도 없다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 네. 아니 지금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몸에 있는 바이러스를 생각하면 그 바이러스가 우리가 과연 볼 수 있나? 보기 어렵잖아. 네. 마찬가지야. 크고 작은 것이 대비되다 보니까 하늘이 끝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뭐 검은 하늘, 푸른 하늘, 뭐 화이트 헤븐, 하늘이 인간이 볼 수 있나? 없어. 그건 아예 그냥 없다고 보는 게 더 나아. 천무형질, 이거는 그래도 옛날 어른들이 좀 아는 게 있었어요. 하늘은 네 가지 원소밖에 없어요. 하늘에는 산소, 수소, 질소 이런 네 가지 탄소, 네 가지 원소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하늘이. 공간. 그러니까 그건 네 가지 원소는 공간이지 눈에 뵈는 원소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하늘에는 어떤 형도 질도 존재하지 않는. 이 맞는 말이야. <laughs> 그래 그래. 응? 그래 이제 별이 있으면은 그거는 별이지 하늘이라고 하지 않지. 뭐 별은 있지. 사람이 사는 별도 있고 뭐 다 있는데 공간에서는 형질이 없다. 이 맞는 말이지. 이해가죠? 네. 그러니까 이렇게 삼일 신고에서도 철학적인 용어는 쫙 나와. 나오는데 뭐예요 이게? 신 아니야 신. 이 전체가 전부 신의 분신이라는 거야. 맞는 거 아니야? 눈에는 없는데 이 자체가 신의 모습이고 창조자가 창조자가 곧 피조물이요. 피조물이 곧 창조자가 되는 거야. 이렇게 나와버려요. 여기 들어가면 창조자가 곧 피조물이야. 피조물이 곧 창조자가 돼. 얘들이 지구끼리 계속 창조를 해요. 해마다 맞아 맞아. 해마다 꽃을 만들어내 안 만들어내. 이게 피조물이야. 피조물이 또 창조자가 되는 거예요. 맞아 맞아요. 창조자가 또 피조물이 돼. 여러분이 창조자를 하나님이다 뭐다 하면서 마음대로 만들어내지 않았네. 마음속에서. 피조물이야 그게. <laughs> 여러분이 봤나? 나를 봤잖아. 나를 보기 전에도 저 사람들은 나를 모르면서도 뭐 하나님이 있다, 신이 있다 뭐 이러잖아. 그럼 지금 마음속에서 신을 만들어낸 거야. 창조한 거야. 그러니까 창조자가 피조물이고 피조물이 창조자라는 걸 알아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 공간 전체가 창조를 했는데 이 창조자들이 또 피조물이면서 또 창조자야. 그러니까 피조물이 창조자가 되는 거야. 창조자가 피조물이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. 맞아, 맞아. 이게 작은 세계로 들어갈수록 복잡해. 큰 세계로 올라갈수록 또 복잡해져. 알겠죠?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이 생사거래나 대소유무는 인간이 논할 수 없는 세계야. 내가 이제 그 비밀을 알려주잖아. 에? 네? 여러분들이 모든 우주 만물이 창조자고 그 만물을 만든 창조자가 따로 있기도 하고 창조자가 피조물이 되기도 하고 창조자가 되기도 해. 알았죠? 네. 음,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진인이 질문한 대로 그것이 해광반조야. 알겠죠? 어, 해광반조다 이 말이야. 음. 계속 돌아볼 수밖에 없어.